예, 새벽 시간마다 함께 고린도전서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아, 사도 바울은 교회 분열에 대해서 어, 말씀을 전하고 그 다음에 고린도 교회 안에 있었던 성적인 문제에 대해서 어, 언급을 하죠. 아, 그리고 아, 그 내용들을 통해서 간단히 정리하면 우리 몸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다라고 어, 이야기합니다. 또 성은 하나님의 선물로 결혼 제도 안에서만이 우리가 아름답게 누릴 수 있다라고 어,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배우자는 아, 배우자에 대한 의무를 우리는 다 해야 된다라고 어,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어제는 배우자가 있는 경우에 믿든지 아, 믿지 않든지 그 배우자가 믿든지 믿지 않든지 이미 부르심을 받은 그 자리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라라고 어, 지침을 어, 전해주었죠. 오늘 본문은 특별히 이 결혼을 하지 않은 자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세 가지로 간단하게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는 이 하나님의 뜻이 둘 다 허용되어지는 경우도 아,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처녀에 대하여는 내가 주께 받은 계명이 없으되 주의 자비하심을 받아서 충성스러운 자가 된 내가 의견을 말하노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자신의 이야기를 풀어가기 전에 이 처녀에 대해서는 주, 내가 주께 받은 계명이 없다라고 어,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어, 주의 자비하심을 받아서 충성스러운 자가 된 내가 의견을 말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지금 이 이야기가 사도 바울의 개인적인 어, 의견임을 밝히고 있다라는 것이죠. 아, 그런데 지금 이 사도 바울의 개인적인 의견이어도 지금 후대에 아, 성령의 감동함을 받아서 기록한 것이기 때문에 아, 이것도 하나님의 말씀은 맞죠. 그런데 아, 지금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결혼을 어, 하는 것도 어, 괜찮고 또 하지 않는 것도 괜찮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은요, 이 무조건 어느 한 가지만을 주장하는 경우도 있지만, 예를 들어서 결혼을 주 안에서 하라, 믿는 자들끼리 해라, 음행을 하지 말아라, 이런 어떤 강력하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어떤 울타리 경계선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지만 그 울타리 안에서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자유가 있는 문제들, 주제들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결혼이라든지 직업 선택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정하셔서 너는 이런 직업을 가져야 돼 하는 것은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목회자로 부르심을 받은 것도 하나님께 소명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가정주부도 동일합니다. 아, 그 어떤 직업을 우리가 선택하고 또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임하게 되어졌을 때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자로서 그 역할들을 감당할 때 아, 이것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너는 무조건 목회자가 돼야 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없다라는 거예요.
아, 이 선택은요, 조금 혼란스러우실 수 있겠지만 아, 우리가 그동안 그렇게 계속 배워왔죠. 저가 이 목회자로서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저의 인생 가운데 섭리하셔서 제가 이 일을 가장 기뻐하고 좋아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 거라는 것이죠. 아, 하지만 그것이 무조건 제가 목회자로 부르심을 받았으니까 지금 대한민국의 목회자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많은 분들이 임지를 정하지 못해서 택시 운전을 하든 또 여러 가지 일반 직업으로 다시 돌아가는 경우들이 있죠. 그렇다고 하면 그분들은 하나님께서 부르지 않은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그 일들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우리가 선택하는 우리의 입장에서는 무엇입니까? 무엇이든지 선택할 수 있는 자유가 우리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도둑질을 하면 됩니까? 안 되죠. 그런 어떤 커다란 울타리를 하나님께서는 경계선을 명확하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자신이 계산하고 자신이 판단해서 이 땅에서 자신이 어떤 직업을 통해서 우리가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것은 모두 다 동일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것이죠. 사람을 사랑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죠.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가지고 있는 남들보다 더 잘하는 것, 내가 더 마음이 아픈 것, 아, 그것을 위해서 선택하고 직업을 선택하고 또 그 직업을 통해서 그 사람들을 아, 섬길 수 있는 우리가 자유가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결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한 사람을 너는 아, 이 사람이 운명적으로 아, 이 사람하고 결혼해야 돼 하면서 제가 태어날 때부터 어떤 남자를 혹은 어떤 여자를 정해놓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아, 큰 울타리는 무엇입니까? 믿는 자 안에서 해야 되고 이성 간의 결혼을 결, 성경에서는 허용하고 있는 것이죠. 아, 그렇다고 하면 결혼할 나의 대상이다라는 증거는 무엇입니까? 내가 일단 그 사람을 사랑해야죠. 아, 그리고 또 하나는 무엇입니까? 그 사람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아, 그 분이라는 것에 대한 확신은 무엇입니까? 그분도 나를 사랑해야 돼요. 예. 저도 그 사람을 사랑하고 얼마나 인간이 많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까? 근데 그 중에서 우리처럼 이기적인 존재가 누군가를 사랑하게 된다라는 것은 정말 우리가 제정신이 아닌 거죠. 콩깍지가 씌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도요, 호르몬의 작용에 의해서 얼마 정도 갑니까? 이 년 정도 가요. 그것도 이십 대 혈기 왕성할 때는 그런 어떤 우리가 정신이 나가서 우리 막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돼서도 그 첫사랑의 어떤 뜨거운 기억들을 우리는 기억하지 않죠. <laughs> 네, 그때처럼 그런 사랑은요, 다시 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사랑이 뭔지 우리는 정확히 따져봐야 돼요. 우리 안에 있는 그 성적인 어떤 호르몬이 왕성하게 분비될 때요. 사십 대에도 그런 사랑을 한다? 그건 좀 이상한 거죠.
아, 그렇게 하나님께서 왕성하게 어떤 생식 기능, 생식할 수 있는 호르몬들을 분비하면서까지 우리가 콩깍지를 씌워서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고 결혼하게 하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만큼 우리 안에는 이기적인 디엔에이가 있다는 거예요. 누군 결혼을 해서도 우리는 끊임없이 무엇을 합니까? 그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에게서 사랑을 받으려고 하죠. 예, 결혼을 하는 것은요, 아, 그런 울타리 안에서 우리에게 선택의 자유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뜻이 둘 다 허용하는 경우도 아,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사도 바울은 지금 어떤 뉘앙스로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결혼을 안 하는 것이 더 좋다라고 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예, 두 번째로, 첫 번째는 하나님의 뜻이 둘 다 허용하는 경우도 있다라고 한다고 하면, 두 번째는 이 사도 바울의 개인적인 의견은 결혼을 안 하는 것이 좋다라고 이야기하죠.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생각에는 이것이 좋으니 곧 임박한 환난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내가 아내에게 매였느냐 놓이기를 구하지 말며 아내에게서 놓였느냐 아내를 구하지 말라. 그러나 장가가도 죄짓는 것이 아니요 처녀가 시집가도 죄짓는 것이 아니로되 이런 이들은 육신의 고난이 있으리니 나는 너희를 아끼노라. 아멘. 아, 지금 사도 바울이 결혼을 안 하는 것이 좋다라고 이야기하는 어떤 그 시대의 정황이 있음을 우리는 아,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됩니다. 아, 지금 이 사, 그 당시에가 지금 언제입니까? 이 고린도전서가 기록되어진 시기가 에이디 오십오 년에서 오십팔 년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그로부터 그때 이미 어떤 일들이 일어나냐면 로마의 아, 기독교인들에 대한 강제 이주령이 아, 선포가 되어집니다. 그리고 몇 해 후인 육십사 년부터는 본격적인 기독교인들에 대한 박해가 시작이 됩니다. 육십사 년도 로마 대화재 이후에 네로의 박해를 시, 시작으로 노골적인 그 기독교인들에 대한 박해가 시작되어지고 있는 시기인 것이죠. 지금 이 사도 바울이 결혼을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지금 결혼을 하게 되어졌을 때 그들이 지금 임박한 환난으로 말미암아서 사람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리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그 임박한 환난은 무엇입니까? 지금 엄청난 박해, 지금 사도 바울도 어떻게 죽었습니까? 순교를 당해서 죽었어요. 그 당시에 제자들뿐만이 아니라 사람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지금 바로 눈앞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습니까? 화형장이 기다리고 있고 자신들이 그 맹수의 밥이 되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 그들 눈앞에 있는 거죠. 결혼을 해서 아름다운 어떤 아, 그 신혼의 꿈을 꾸는 그런 시간이라기보다도 그 지하 어떤 무덤 속에 카타콤에 들어가서 자신의 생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곳에서 자신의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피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그들 눈앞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 사도 바울이 뭐라고 합니까? 나는 너희를 아낀다라는 거예요.
너희들의 결혼을 하면 너희들의 육신의 고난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죠. 이거는 지금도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죠. 예. 근데 그 당시에 얘기하는 것은 뭐냐면 만약에 결혼을 했는데 아내가 임신, 덜컥 임신을 했어요. 근데 그 아내가 임신을 했는데 지금 그 많은 사람들이 와서 자신들을 끌고 그 화형장으로 끌고 간다고 하면 사람이 마음이 어떻습니까? 어렵겠죠. 아, 그런 시기적인 어떤 특별한 정황 속에서 지금 이 사도 바울은 그들에게 결혼을 안 하는 것이 좋을 것이다 라고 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예, 사도 바울이 반대하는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임박한 환란이 있고 그 당시에 사회적인 정황이 있었습니다. 또 두 번째는 육신의 고난이 있는 것이죠. 아, 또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삼십삼 절인데요. 삼십삼 절, 아, 삼십사 절인데요. 장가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아내를 기쁘게 할까 하여 마음이 갈라지고 시집가지 않은 자와 처녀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몸과 영을 다 거룩하게 하려 하되 시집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남편을 기쁘게 할까 하느니라 라고 어, 이야기합니다. 즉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 사도 바울이 이 결혼을 반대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마음이 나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 당시 상황을 보면 알겠죠. 아내가 임신을 하고 또 여러 가지 그런 급박한 상황에서 아, 마음이 나뉠 수밖에 없는 거죠. 염려가 오는 것이죠. 그래서 배도하게 되고 다시 세상으로 돌아갈까 봐 이 사도 바울은 그런 특별한 상황 속에서 차라리 지금은 결혼을 하지 않는 것이 더 나을 수도 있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정말 약혼을 한 사람이 있고 또 결혼을 하고 싶은 그런 사람이 있다고 하면 결혼을 하는 것도 또 죄가 아니다라는 것을 분명히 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다고 하면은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 이 결혼을 하게 하시는 것은 창조 원리에 해당하는 것이죠. 아, 하나님은 왜 결혼을 하게 하셨을까요? 아, 지금 이 사도 바울의 특별한 정황을 벗어나서 이 창세기에서 아, 지금 이 배필, 결혼하는 그 대상에 대해서는 어떤 관점으로 바라보고 있습니까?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라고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래 창조하셨던 그 세상, 아, 모든 것이 아, 부정적인 어떤 사회적인 환경적인 상황들이 없다고 하면 하나님이 창조하신 원리는 무엇입니까? 결혼하는 것을 하나님의 창조 원리로 아, 지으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창조하신 그 배우자를 주신 목적은 무엇입니까? 여기서 보면은 돕는 배필을 주셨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돕는 배필 에제르 크레 크네그로라고 이야기하는데 에제르는 뭐, 무엇이냐면 도, 돕는다라는 것이요. 그리고 크레그노는 이 동등한이라는 뜻도 있고 반대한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아, 즉 이 아, 아내는요, 또 남편은 어떤 존재입니까? 우리를 돕는 존재인 거죠. 그런데 이 첫 번째는 어떤 방식으로 돕습니까? 크레그노의 뜻이 동등하다라는 의미도 있고 반대한다라는 의미도 있어요. 반대하면서 돕는 게 남편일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아, 예를 들어서 남녀 사이에 아, 지금 이 반대하는 도움을 날마다 주시죠. 집에서 보면. 예, 저도 뭔가 이렇게 아내한테 얘기를 하면은 아내가 막 지지를 많이 해줄까요? 반대를 많이 해주실까요? 네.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근데, 아, 근데 보세요. 지나가는 사람이나, 아, 별로 친하지 않은 사람한테 얘기하면은 제가 진짜 허황된 막 이야기를 하고 나는 막 이렇게 할 거야 라고 얘기하는데 그 사람은 저를 보면서 아, 이 사람 참 이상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반대할까요? 안 할까요? 네, 대부분 안 해요. 싫은 소리를 안 해요. 왜냐하면 나랑 상관없기 때문에. 또 괜히 거기서 싫은 소리 해봤자 반대야 옳은 소리 해봤자 그 사람이랑 나랑 사이만 어색해지고 그 사람이 나한테 뭐라고 하겠죠. 그런데 아내는 그런 반대를 왜 아주 기를 쓰, 쓰면서 합니까? 예, 제가 결정하는 게 아내도 같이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내는 반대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게 우리를 돕는 존재가 아, 반대하는 존재죠. 그래, 아, 그렇기 때문에 아내의 반대, 남편의 반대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시금 정확하게 듣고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우리가 점검해 봐야 되는 거죠. 예, 돕는 배필이라는 것은 첫 번째는 반대함으로 도움을 주는 배필이라는 거예요. 또 두 번째는 동등하게 돕는다라고 어, 이야기합니다. 크레그노가 동등하다라는 의미를 어, 가지고 있는데, 예, 남녀 사이는요, 이 부부 사이는 당신은 나보다 못하다거나 아, 당신은 나보다 낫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엄청난 착각인 거죠. 왜 결혼했겠습니까? 예, 비슷한 거예요. 그 사람이나 나나 비슷하기 때문에 결혼을 한 것이죠. 아, 그렇기 때문에 이 둘 다 똑같기 때문에 같은 비슷한 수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짝을 아, 지어주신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남자를 중심으로 볼 때는 이 하나님은 위에서 우리를 아, 돕는 분이라고 하면 배우자는 뭐예요? 옆에서 보는 것이죠. 그 아내가 동등한 아, 관계 속에서 마치 거울과 같이 지금 아내가 뭔가 잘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뭔가 나한테 아, 불편한 모습들, 내가 보기에 부족한 모습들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것을 통해서 그런 모습이 나에게는 없는지 아, 돌아보게 하는 존재가 바로 아, 돕는, 동등하게 돕는 또 아내의 역할인 것이죠. 또 이 에제르라고 하는 것은 뭐, 무엇이냐면 이 엘이라는 단어는 하나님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엘리에셀을 이라고 하는 것은 나의 하나님은 도움이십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인데, 이 에제르라는 말에 중점을 둔다고 하면 이 돕는 배필에서 돕는이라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도움을 주는 자가 이 에제르인 것이죠. 아, 즉 이 아내가 나를 도와준다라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도움을 주는 통로가 바로 배우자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내는 남편에게 하나님의 도움을 주는 존재이고요. 남편도 아내에게 하나님의 도움을 주는 통로가 되어지는 것이죠. 아, 즉 이 하나님께 아, 남편을 위해서 아내를 위해서 우리가 연약하지 않습니까? 늘 깨어 있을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죠. 연약해서 넘어질 때도 있고 염려할 때도 있고 그럴 때마다 둘 중에 하나는 그래도 깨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남편을 위해서 아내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또 내가 받은 오늘도 새벽에 말씀을 보고 기도를 하고 저희들이 하나님께 받은 것을 나눔으로써 서로 더 풍성하게 하나님을 알아가는 긍정적인 관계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요, 돕는 배필로서 우리가 혼자 거하는 것이 보기에 좋지 않으신 거예요. 그래서 돕는 배필을 주셔서 결혼하게 하셨고 또 그것을 통하여서 서로 돕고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의 형상이 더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하나님께서는 그런 제도들을 만드신 것이죠. 예, 말씀을 맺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오늘 이 결혼하지 않은 미혼 여성, 미혼 남성들의 결혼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아, 첫 번째는 둘 다 하나님의 뜻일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무조건 하나님의 뜻이 이것이다라고 주장하기 전에 한, 이것도 맞고 저것도 맞는 경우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상대방의 아, 의견도 우리가 들어줘야 되는 거죠. 그런데 아, 이랬을 때 둘 다 하나님의 뜻이 맞는 것, 아디아포라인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섬기는 방식으로 고민하는 거죠. 누가 더 약한 자인가? 예. 또 하나님의 또 두 번째, 세 번째는 지금 이 사도 바울은 결혼을 안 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것은 그 당시 특별한 사회적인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이야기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너희들이 이 결혼을 통해서 마음이 약해져서 이 마음이 나뉘어질까 사도 바울은 염려하는 거죠. 아, 즉 하나님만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만을 더 생각하고 하나님에게만 더 나아갈 수 있도록 너희 마음이 나뉘지 않도록 주의하라라고 아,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아, 그렇게 적용할 수 있겠죠. 나의 마음을 나뉘는 것이 있습니까? 그것을 제거하시기 바랍니다. 예, 돕는 배필은요, 원래 하나님께서 창조 원리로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무엇을 위해서 주셨습니까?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하나님의 뜻을 더 이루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돕는 배필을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 이 하나님의 뜻을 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이 본문 보면서 계속 어떤 마음이에요? 오로지 생각이 하나님에게밖에 없어요.
예, 이 돕는 배필을 주신 것도 서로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더 나오게 하시는 거죠. 예, 날 오늘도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또 사랑하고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아, 부족한 저희들 아, 날마다 우리의 마음을 나뉘게 하는 것들이 아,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정말 사도 바울과 같이 그런 특별한 상황이 아니지라도 요즘에는 너무나도 달콤한 것들이 우리의 마음을 빼앗아가고 아, 우리의 마음을 나뉘게 합니다. 주님, 아, 우리가 온전히 주님만을 아, 바라보며 주님만이 아, 영원한 것임을 날마다 기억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만을 사랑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사랑하기 위하여서 아, 돕는 배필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 또한 아, 결혼을 지금 사회적인 상황으로 결혼을 하지 못하는 청년들도 많이 있는데 하나님 그들 정죄하는 마음을 갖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들을 위해서 사랑으로 섬기고 도울 수 있는, 또 그래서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고 사랑할 수 있는 성숙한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귀한 지체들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의탁합니다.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또 때를 따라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돕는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